좁은 공간을 넓게 쓰는 마법, 5단 코너 책장으로 수납과 공간 활용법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5단 코너 책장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원목색의 따뜻함과 다기능 수납으로 거실과 서재를 멋지게 꾸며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심플하고 튼튼한 헤르티만 5단 책장. 방진 기능까지 더해 소중한 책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방을 더욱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네추럴블랙 색상의 5단 책장으로 공간에 멋을 더해보세요. 가구느낌 리버 책장이 47,900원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리바트 프렌즈 소호 5단 책장으로 공간을 화사하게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방문 설치까지 더해 편리함을 높였습니다. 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KURUA 5단 회전 책장으로 거실을 환하게 길이 조절도 가능해 실용적이에요. 14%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